안녕하세요. 저는 퇴직하고 잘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을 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렇게 직접 주얼리를 개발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담수 진주죠. 요거는 또 제가 직접 제조업체와 개발한 합성 보석인데요. 요거는 십사 케이입니다. 이제 저는 뭐 퇴직을 하고 정말 인생 이막을 나만의 콘텐츠로 살아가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은 제가 정말 그 구십 년도 롯데 면세점에서 불리한 스펙인데도 불구하고 이 토플 성적이 있기 때문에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에는 제가 가장 불리한 환경에서 대기업 임원까지 올라가서 세계적인 그 초고가 보석과 세계 일 등 면세점 한국 대표까지 한 기록들이 속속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그 힘겹던 시절이 이제는 여러분에게, 특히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에게 저의 스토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제이의 보석 감정사가 나오고 세계적인 그 회사에 가서 한국 대표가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보석 감정사 자격증이 있는데요. 저는 시골에서 자란 농사꾼의 아들입니다. 저는 평생 보석을 만져본 적도 없고 보석은 저와 전혀 무관한 그러한 아주 동떨어진 하나의 그 신세계 같은 그러한 존재였는데, 제가 놀랍게도 그 구십 년도 롯데면세점에서 그 스카이 출신을 가운데 제가 보석 감정사 공부를 할 수 있는 미국 유학에 선발이 돼서 세계적인 보석을 정말 만나기도 힘든 그 기라성 같은 보석을 삼십 대 초반에 우리 롯데 면세점에 등에 업고 제가 대표와 그 담당 과장과 부장을 통해서 대한민국 보석의 역사를 바꾼 것입니다. 그 소중한 경험을 그냥 사장시키는 것보다는 이제 퇴직하고 제가 무엇이 더 원할 것이 있겠습니까? 저의 성장도 필요하지만 또 동반 성장을 통해서 정말 우리나라가 가장 낙후한 분야가 그 보석인데 그 분야에서 저의 그 세계적인 보석을 만났던 경험을 알려주면서 주얼리 창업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참 의미 있는 인생 이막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얼리 창업 강좌도 제가 만들 예정인데요. 오늘은 제가 첫 번째 시간으로 주얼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주얼리라고 하는 것이 그냥 보기에 아름다운데 이 속속들이 깊이 들어가면은 주얼리에 대한 것이 참 매력적이죠. 우리가 많은 아이템을 갖고 있지만 그 아이템마다 다 고유한 속성이 있고 내가 전문성이 있으면은 정말 알수록 깊이가 있는 것이 이 지식이죠. 자, 주얼리 창업을 하려고 하면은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주얼리가 집에서 창업하기 좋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 이제 온라인에서 보면은 집에서 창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블로그라든가 온라인에서 올라, 올라오는데, 제가 아는 여성분이 의류를 창업을 해서 집에서 온라인 의류를 하다가 최근에 제가 주얼리를 알려주고 주얼리로 전향을 했습니다. 왜냐면 의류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동대문에 가서 새벽에 그 물건을 띄워야 되는데, 띄워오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집에다가 그걸 다 보관하고 팔린다 하더라도 그 큰 사이즈를 포장을 하고 또 배송하는데 얼마나 번거로움이 많겠습니까? 창업 아이템 중에서는 사실 수익이 좋은 아이템이 있죠. 그 수익은 두 번째고 주얼리도 수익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저는 이것을 갖고 온라인에서 주얼리 인플루언서와 무려 한 번에 사백오십만 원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작은 사이즈 갖고 사백오십만 원 매출을 만들었는데, 여러분이 집에서 혼자 내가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있지만 이 주얼리는 가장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주도 여성에게는 꼭 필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이 진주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것도 아주 매우 심플하죠. 그리고 일단 주얼리가 좋은 것은 집에서 거창하게 또 이렇게 불필요하게 많은 장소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얼리를 깊숙이 알면 어렵지만 온라인 창업을 하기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지식이 필요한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사항만 알면 여러분이 온라인 주얼리 창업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먼저 온라인 창업을 하려고 하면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그런 천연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 지식만 알면 창업이 가능한 합성보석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합성보석은 사람이 만든 것이잖아요. 이것이 지금 보시는 것이, 이것은 금속은 십사 케이 white gold 인데요. 요 보시는 스톤은 사람이 만든 합성보석입니다. 합성보석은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가 있고 또 이것을 만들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저는 여러분이 온라인 주얼리 창업을 하려고 한다면 먼저 제가 이 주얼리를 위탁으로 공급을 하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위탁으로 받아 사입을 해서 경험을 해보면서 아, 나 주얼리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그때 여러분이 직접 주얼리 제조업체를 찾아가서 주얼리 창업을 해서 집에서 온라인 주얼리 창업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려움이 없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주얼리를 제조한다고 하면은 많은 시간이 걸리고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내가 직접 주얼리를 만져보면서 가꾸면서 직접 착용을 해보면서 주얼리가 어떤 것인가를 직접 경험하면서 온라인 인스타그램에서 주얼리 착용것을 올려서 거기서 주얼리 판매도 해보면서 이 다양한 경험을 온라인에서 하면서 여러분이 이 단계 새로운 준비를 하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온라인 주얼리 창업을 하려고 하면은 저에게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충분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주얼리 창업 정말 매력적인 일입니다. 감사합니다.